자, 4-2번. 지금 AB의 범위가 0, A, 1, B. 그 다음에 A와 B의 곱은 1보다 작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단 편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꼼수는 무조건 적용이 되거든. 일단 쌤 이건 꼼수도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정석으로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A가 로그 A 루트 B, 다음에 B가 로그 루트 B의 A입니다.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요. 기역. A가 음수냐? 그랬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되죠? 일단은 우리가 <clears throat> 꼼수부터 먼저 합시다. 실전에서는 다 이렇게 해요. 오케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AB에다 적당한 수를 넣으면 되죠. 오케이? 근데 막 넣지 말고 좀 센스 있게 넣어야 돼. <clears throat> 네 생각에는 A에 얼마 넣고 B에 얼마 넣으면 좋을 것 같아?
2분.
A에 2분의 1 넣고 B에 얼마 넣을까? 이 조건 때문에 약간 뻘쭘해졌지? 맞나? 그럼 다시 A에 얼마 넣고 B에 얼마 넣을까? 그냥 B는 1보다 크고 A는 1보다 작은데 그들의 곱은 또 1보다 작아.
4분.
A 4분의 1에다가 B 얼마?
2.
센스쟁이. 좋았어. 이거 3분의 1보다는 4분의 1이 나았죠. 맞죠? 쌤이 위에 문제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돼 있다 치면 이제 기역부터 한번 보면은 어떻게 돼요? 이 꼼수를 쓰면 맞출 확률은 뭐 90%는 넘지만 100%는 아니야. 맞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돼요? 4분의 1에다가 루트 2가 돼요. 그럼 이거 당연히 양수예요, 음수예요? 이거 아주 능숙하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2에 마이너스 2승에다가 2에 2분의 1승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4분의 1 됩니다. 맞죠? 그러니까 어쨌든 기역 맞아요, 틀려요?
맞아.
기역 맞죠? 그 다음 니은 a 곱하기 b 그랬어요. A 곱하기 b. 그러면은 a는 방금 마이너스 4분의 1이었고 b는 로그 맞죠? 루트 2에다가 4분의 1이지 않습니까? 그럼 로그 2의 2분의 1승에다가 2의 마이너스 2승이거든요. 그럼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4 되죠. 얘는 역수로 내려오고 얘는 그대로 내려오니까. 그러면은 둘이 곱하면 1 되니까 니은 맞네요. 맞죠? 그 다음 디귿.
A가 B보다 크냐? 지금 상황에서는 어때요? 하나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었고 하나는 마이너스 4였으니까 맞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상당히 유용합니다. 3분의 1 넣으면 좀 달라져요, 얘기가. 알겠죠? 4분의 1 넣었으니까 지금 적당히 잘 넣어가지고 쉽게 할 수 있었던 거야. 꼼수는 우리가 방금 했고, 그러면 이제 정석으로 또 한번 가봅시다. 서술형 대비. 자, 그럼 기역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항상 비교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 그럼 얘는 지금 로그 A에다가 루트 B거든요. 0이랑 비교했잖아. 그럼 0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로 비교하려면 로그 A의 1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맞습니까? 맞죠? 그럼 끝났어요. 이제 쉬워졌어. 루트 B가 이겨요? 1이 이겨요?
1.
아니지. B가 1보다 큰데 루트를 씌워도 1보다 크겠지. 맞습니까? 아, 근데 그러면 루트 B가 1보다 큰데, 아, A가 지금 얼마랑 얼마 사이에 있어?
0.
0과 1 사이에 있죠. 그럼 얘가 더 크겠네. 동의합니까? 오케이? 어? 이거 별거 아니네. 차라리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 맞지? 제대로만 알면은 막 숫자 넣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어? 0을 갖다가 로그 A에 1로 표현하는 거였어요. 맞죠? 쌤, 왜 0이 로그 A에 1인가요? 왜 굳이 A에 1로 표현하나요? 얘가 밑이 A인 로그니까 밑을 같게 해서 비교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됐죠? 됐고, 다음에 A 곱하기 B가 1이냐? 니은에서 A 곱하기 B. 그럼 AB는 지금 이거 바로 계산할게요. 2분의 1의 로그 A의 B, 이게 바로 A고요. 맞죠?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됩니까? 2의 로그 B의 A, 이게 B지 않습니까? 얘들 둘이 무슨 관계라는 것은, 역수 관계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고, 그럼 이거 1 된 5 뭐야 이거? 꼼상이보다 이거 제대로 접근하는 게 더 쉽게 답이 나오네. 그 다음에 이제 A와 B를 비교하는 거네요. A와 B. 그러면 다시 2분의 1에, 그 다음에 봐봐. 이 문제는 니은과 디귿도 지금 상당히 짜임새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봐봐. 니은에서 곱해서 1이었잖아. 니은에서 곱해서 1이었잖아. 그러니까 곱해서 1이라는 건 둘이 무슨 관계라는 거야? 역수 관계라는 거잖아. 맞죠? 야, 이 디귿 어렵다. 디귿 어렵다. 지금 뭐라 했냐? 그러면 2분의 1에 로그 A의 B는 2의 로그 B의 A보다 크냐? 이렇게 물었는데, 이거는 쌤이 좀 해석 위주로 가려고 했는데 차라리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아서 원칙적으로 갈게요. 대소관계 판단의 가장 기본이 뭐죠?
진짜 중요한 건데. 대소관계 판단의 가장 기본이 뭐죠? 뺀다. 알겠죠? 빼서 부호 판단이야. A에서 B를 뺐는데 0보다 커. 그럼 A가 더 큰 거예요. 맞잖아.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내가 지금 정석으로 갈 거예요. 이걸 빼가지고 부호 판단을 해볼 겁니다. 알겠어? 빼서 부호 판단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얘랑 얘가 무슨 관계라는 건 항상 염두에 두고 역수 관계라는 거. 그 다음에 이런 합답형 문제에서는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우리 합답형 문제라고 하는데, 합답형 문제는 잘 낸 문제일수록 위에서 참인 것을 우리가 누적적으로 활용해야 잘 푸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기역에서 A가 음수라는 걸 알았어요. 맞죠? 니은에서 둘이 역수라는 걸 알았어요. 그걸 누적적으로 활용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2분의 1에 로그 A의 B 빼기 2배에 얘는 로그 A의 B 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맞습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걸 내가 이렇게 할게. 통분하면은 2 로그 A의 B 분의 로그 A의 B의 제곱 맞아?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어요. 맞죠? 오케이? 그러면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얘가 양수냐 음수냐 이거예요. 어? 근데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것이 누적적으로 활용한다고. 로그 A의 B가 현재 음수잖아. 지금 얘가 이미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얘가 4보다 큰지 작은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또 엄청난 스킬. 엄청난 스킬 갈 거 없네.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없네요. 잠깐만. 그럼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로그 A의 B가 얼마보다 크냐 작냐에 관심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의 부호를 판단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0보다 크냐 작냐를 판단하려면 얘가 4보다 크냐 작냐를 판단해야 되고, 그러니까 로그 A의 B가 얼마보다 크냐 작냐를 판단해야 되는 거야. 2라고 대답할 수 있지만 디테일을 따져보면 로그 A의 B가 지금 어때요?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보다 크냐 작냐? 마이너스 2보다 크냐 작냐를 따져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로그 A의 B가 마이너스 <clears throat> 2보다 크냐 작냐. 그러면은 이슈가 바뀌었네. 그러면 로그 A의 B랑 마이너스 2의 대소관계를 따져볼 거예요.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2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로그 A의 A의 마이너스 2승. 동의합니까? 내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밑을 통일시켜서 진수끼리 비교해 보겠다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은 이거 지금 어떻게 됩니까? A제곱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럼 B랑 A제곱분의 1 중에서 누가 더 크냐? 이걸 묻는 거죠. 맞나? 아, 장난 아니네 진짜. 그러면은 B랑 A제곱분의 1 중에서 누가 더 큰지를 또 보려면 우리가 뭘 활용할 거냐면은, 야, 이거 너무 어려워졌는데. 물론 난 할 수 있어요. 대소관계를 판단할 땐 빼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나눠서 하는 방법도 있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지금 우리는 B랑 A제곱을 <clears throat> 비교하고 있잖아. 그럼 B 나누기 A제곱을 한번 해볼게. B랑 A제곱분의 1을 비교하고 있잖아. B 나누기 A제곱분의 1. 그럼 이거 뭐대로? A제곱의 B 되잖아. 동의합니까? A제곱의 B는 A 곱하기 AB죠. 근데 얘가 어때요?
1,
아까 AB가 1보다 작았잖아.
어,
1보다 작은 거에다가 1보다 작은 걸 곱했어. 그러니까 이거 1보다 작지. 맞죠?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얘에서 얘를 나눴는데 1보다 작아. 그럼 누가 더 크단 얘기예요? 얘가 더 크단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 아니? 그러면은 지금 진수끼리 비교하니까 얘가 얘보다 더 컸어. 근데 또 A가 0과 1 사이였어. 부등호 방향이 또 바뀌네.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 자리가 얼마였어 아까? 마이너스 2였잖아. 얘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는 거는 얘가 마이너스 1점 얼마라든지 어쨌든 얘가 제곱해서 얼마보단 작다는 거야. 그러면 제곱했을 때 4보다 작다는 얘기잖아.
4,
맞아요? 그럼 이건 제곱했을 때 4보다 작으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또? 음수. 음수 음수니까 뭐 되겠어요? 양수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이해됐어? 어렵지?
와, 이거 답지는 어떻게 설명해놨지? 벌써 25페이지. 쌤, 방금은 아예 교과서적으로 완벽하게 설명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쌤이 처음에 이거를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설명을 했네. 설명을 하려고 이 짧지만 만만치 않아요. <clears throat> 다른 방법도 한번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원론적인 방법으로 한 것이고, 디귿에서 다른 방법은 이런 게 있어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거지. 출제자의 의도. 뭐냐면은 지금 얘랑 얘 중에 누가 더 크냐 이걸 물은 거잖아. 맞죠? 누가 더 크냐 이걸 물은 건데 내가 뭐라 그랬어? 누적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했잖아. 기역에서 얘가 음수라는 걸 알았고 니은에서 둘이 역수라는 걸 알았어. 음수인데 역수 관계야. 맞지? 그럼 누가 더 크냐는 것은 결국은 얼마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냐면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 마이너스 1이라는 수가 보이냐 안 보이냐가 이 문제풀이의 핵심이에요. 다시 이게 그러니까 두 수가 역수 관계인데 음수야. 두 수가 역수 관계인데 음수야. 양수라 치고 먼저 접근할게. 어떤 수 a가 있고 a분의 1이 있어. 둘 다 양수야. 누가 더 큰지 알고 싶어. 그러면 꼭 둘을 비교해야 될까? 그렇지 않다. 왜? 역수 관계에서는 얘가 얼마보다 큰지 작은지만 알아도, 1보다 큰지 작은지만 알아도, 맞죠? 얘가 1보다 크면 얘는 무조건 1보다 작잖아. 얘가 1보다 작으면 얘는 무조건 1보다 크다고. 역수 관계에 있는 두 수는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 자, 이렇게 쓸게. 빨간색으로 쓸게. 역수 관계의 두 수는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 두 수의 대소관계 비교 이렇게 쓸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원래는 대소관계 우리가 직접 비교하잖아. 직접 비교를 하지 않고 누구와? 1과의 대소관계 비교를 하면 된다.
무슨 말이냐면 A가 크니 B가 크니 이렇게 물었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푸는? A에서 B를 빼가지고 그 부호를 판단하는 것. 그게 직접 비교야. 직접 비교. 빼가지고 판단하는 것. 맞죠? 근데 A가 양수야. 근데 A가 크니 A분의 1이 크니 라고 묻잖아. 그럼 굳이 A에서 A분의 1을 빼서 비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 A라는 녀석이 얼마보다? 1보다 크냐 작으냐만 알아도 누가 더 큰지를 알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근데 이것만 해도 어려운데 이 문제는 얘들이 무슨 수야? 역수 관계면서 음수잖아. 맞아? 그러면 중요한 게 뭐다? 2분의 1의 로그 AB 얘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큰지 작은지만 알면 되는 거야. 알겠어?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그 역수는 마이너스 1보다 작겠지, 당연히. 오케이? 그러면 비교하기가 훨씬 수월해진다고요. 됐어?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얘랑 마이너스 1이랑 대소관계 비교해볼게. 그럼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 루트, 그러면 이거 2분의 1 b 이렇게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1과의 대소관계 어떻게 하면? 얘랑 얘랑 대소관계 비교. 빼서 부호판다. 맞죠? 뺄게요. 그러면은 로그 A의 루트 B 더하기 로그 A의 A지 않습니까? 맞죠? 그러면 이건 로그 A의 지금 쌤 되게 정확하게 설명하는 거야. 로그 A의 A 루트 B가 된다고. 맞죠? 그럼 이 녀석의 부호를 판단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A 곱하기 B가 1보다 작다는 거였거든. 맞죠? 그러면은 루트 AB도 1보다 작겠네. 맞죠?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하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AB. 됐습니까? 그럼 봐봐. 이거 1보다 작대. 이것도 1보다 작죠? 맞죠? 그러면은 1보다 작은 것끼리 곱했으니까 1보다 작은 것끼리 곱했으니까 이거 1보다 작죠? 얘도 1보다 작아요. 맞지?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 0보다 어떻겠어?
들어가요.
응. 0과 1 사이에 있는 거 0과 1 사이에 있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했어? 0보다 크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 얘에서 얘를 뺐더니 0보다 컸잖아. 그럼 얘가 더 큰 거야. 동의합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1보다 더 컸잖아, 방금. 그럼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어떻게 했어? 작겠죠? 그럼 얘가 더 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논리 구조가 상당히 복잡하지만 이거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 대소관계 정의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알겠죠?